자, 계산을 할 때 여기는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 먼저, 그죠? 자, 이렇게 요거, 요걸 뭐라고 읽어? 괄호. 음. 괄호가 있으면, 괄호가 있으면 먼저 계산해야 돼요. 먼저 계산. 이제 다음부터 이런 얘기 안 할게. 그냥 딱 알아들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요거 먼저 삼십팔하고 이십칠을 설마 사 학년인데 이거 빨리 못하겠어요? 그죠? 십의 자리 해봐. 이게 오십. 그러면 팔하고 칠하면 십오니까 육십오. 암산 안 되는 사람 빨리 연습해야 돼요, 이거. 자, 벌써 여기만 봐도 오십이잖아. 그러니까 너무 올라, 받아 올리면 하니까 육십. 여기는 십오니까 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먼저 하죠. 했으니까 요거 해야죠. 팔십에서 육십오 빼야죠, 이제. 그래서 십오가 되죠. 또 요거 먼저 해. 그러면 얼마야? 육십에다가 십 더하면 십의 자리 하면 칠십인데 밑에서 받아 올리면 되죠? 팔십육. 그럼 이제 요렇게 해서 빼주면 되죠? 백이십구에서 팔십육을 빼면 여기는 삼, 여기는 사가 되죠? 아, 육이 되지, 육. 그죠? 아니야, 사가 된다, 사. 음, 선생님이 더 잘못하네, 이거. 그죠? 사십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빼기 먼저 하자. 빼기 해. 구십팔에서 칠십구를 빼면 여기는 구가 되고, 여기는 십구, 십구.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계산해 줘야죠. 자, 십구에다가 삼십삼을 더하면, 어, 이하고 하나 올라가서 오십이. 또 여기도 빼면 육십이죠. 육십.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백이십일. 자, 괄호가 있으면 괄호 먼저 하고 나서 순서대로 계산하는 거 연습했어요.